가장 많이 하는 게 뭐예요? 평상시에?
평상시에 제일 많이 하는 거 유튜브 보기 핸드폰으로.
핸드폰으로.
네.
핸드폰으로 유튜브 어떻게 봐요?
핸드폰으로 유튜브 이렇게 보죠.
그러면 지금 턱이 어떻게 돼 있죠?
턱이 당겨져. 네.
당겨져 있죠.
네.
근데 우리가 어릴 때 1990년대 초반, 중반에 <laughs> 자, 그때 혹시 뭐 하고 놀았어요?
네. 저는 아닌데. 네. 그때 뛰어놀았죠.
네.
저는 시골에서 살아가지고 뭐 개울가 놀러도 가고 뭐 놀이터도 많이 다니고 그리고 이제 TV 볼 때도 조금씩 있고 뭐 옛날에는 조그마니까 그 브라운관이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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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V는 어떻게 봤죠? 네.
그래서 겁나 큰 거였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거실에서 이제 옹기종기 이렇게 앉아서 봤죠.
어떻게 봤어요? 네. 어떻게 앉아서 봤어요? 한번 해보세요.
화면 작으니까 약간 빨려 들어갔죠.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봤었죠.
그쵸, 그쵸. 네. 그쵸.
네.
그리고 뛰어놀고, 하늘에 있는 잠자리 잡고 놀고.
뛰어놀고. 그렇지. 맨날 이렇게 막 채집하고 그랬어요.
네. 그쵸.
그때는.
그때는 우리의 턱이 어떻게 됐었을까요? 머리의 위치가.
이렇게 돼 있었죠, 보통.
그쵸. 거북목이고 하늘을 보는 게 많고 애들이 다 이러고 다녔단 말이에요. 이렇게 다닐 때는 당연히 우리가 바른 자세를 교정하려면 어깨를 펴고 턱을 당기고 이렇게 다녀야 바른 자세죠.
그렇죠.
근데 아까 전에 우리 핸드폰 어떻게 한댔죠?
이렇게 하죠.
아예 시대가 바뀌었어요. 반대가 돼버린 거죠.
그런데 우리 누워서도 이렇게 보잖아요.
네, 핸드폰을 어떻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소파가 있잖아요.
소파가 있죠.
일단은 TV도 크고 또 이제 누워서 이렇게 볼 거 아니에요.
TV 크지.
그러면 과연 턱을 당기는 습관을 하는 게 우리의 일상생활에 맞을까요? 요즘 시대에.
핸드폰이 발견된 다음에는 안 맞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항상 당기고 살아서 이 머리의 무게가 중력이 돼서 여기 디스크 압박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 더 당기고 스트레칭을 하고 이러한 자세로 골프를 치고 컴퓨터를 하고 핸드폰을 하고, 우리는 턱을 들어야 될까요? 내려야